네, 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비교할 만한 아이들을 지금 몇 개, 음, 세팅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. 다육이 쭉 둘러보다가 이게 다육이들이 비슷한 아이들이 진짜 많잖아요. 어, 저도 사실 이제 구분, 아직도 구분 못하는 아이들이 <laughs> 엄청 많은데, 그 중에서도 진짜 너무 비슷해가지고, 어, 정말 구분하기 어려운 아이들, 네, 많이 있지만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을 좀 데리고 와봤습니다. 제가 어떻게 공교롭게 화분도 똑같은 화분에다가 <laughs> 심었네요. 요 아이는. 자, 요 아이가 있고요. 요 아이가 있습니다. 와, 진짜 비슷하게 생겼죠? 와, 색감이 조금 다르긴 한데 거의 뭐 잎장이나 <laughs> 이런 모양들은 진짜 너무너무 비슷하네요. 자, 이쪽에 있는 아이는 아티라는 다육이에요. 아티. 네, 장미꽃처럼 너무 예쁘죠? 아티고요. 이 아이는 올리비아입니다. 올리비아. <laughs> 아티와 올리비아 너무너무너무 비슷하게 생겼죠. 이거는, 어, 이 올리비아는 정말 자구를 정말 정말 잘 내는 아이예요. 네. 그리고 이, 이렇게 물이 들면 잎장 끝이 이렇게 발톱이 빨개지면서 겉장부터 서서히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. 요 아이는 잎장 끝이 전체적으로 약간, 네, 그 능선처럼, 네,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붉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어, 화분도 비슷하고, 어, 똑같은 군생의 모양 크기까지 비슷하다 보니까 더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. 네, 아티와 올리비아 <laughs> 정말 구분하기 어렵겠죠? 어, 이 휴밀리스와 라즈베리 아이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구분하기 어렵겠죠? 네, 살짝 저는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살짝 차이점을 저는 좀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이제 휴밀리스라는 아이예요. 조금 더 잎장이 좀 동글동글하고 좀 안쪽으로 좀 모여 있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요 라즈베리 아이스하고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죠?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고요. 제가 무거워서 한 손으로는 <laughs> 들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휴밀리스입니다. 진짜 비슷하게 생겼죠? 와, 나 너무 똑같아. 이걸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? <laughs> 라즈베리 아이스와 이 아이는 휴밀리스입니다. 네. 자, 다음으로는 요 두 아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짠!
비슷하게 보이나요? 네. 어, 어떠세요? 여러분들 느낌은? 네. 이쪽에 있는 아이는 유접곡이고요. 이쪽에 있는 아이는 소인재입니다. 보통 이제 소인재 금 너무너무 예뻐서 소인재 금 많이 키우시잖아요. 이게 이제 소인재, 소인재, 이게 소인재 얼굴입니다. 그리고 유접곡입니다. 훨씬 더 이거는 이제 이파리가 좀 퍼져 있고 훨씬 더 잎장이 좀 얇은 모양이고요. 요 소인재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요렇게, 음, 잎장이 조금 더 두텁고 조금 더 동글동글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소인재하고 이 유접곡은 굉장히 많이 비슷합니다. 이렇게 가지가 목질화가 되면서 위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요. 이렇게 만져보면 찐덕찐덕 하거든요. 유접곡도 찐덕찐덕 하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아이들은 병충해가 좀 잘 안 와요. 건강하게 잘 자라고요. 햇빛이 좀 살짝 없어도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유접곡 요 아이처럼 성장하면서 이 줄기가 목질화가 되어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마치 정말 나무처럼 자라는 아이예요. 이런 아이들 보면 어머 이런 애들이 어 이게 다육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정말 그냥 식물인 것 같잖아요. 다육이가 아니라. 네, 요 아이도 비슷하지만 다른 아이. 근데 여러분 비슷하게 생겼나요? 네, 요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 <laughs> 네, 비슷한 아이 요렇게 소인재 그리고 유접곡이에요. 이 아이들은 제가 좀 가까이 왔습니다. 이 아이는 뭘까요? 멘도사고요. 이쪽에 있는 아이는 베라하긴스와 금이 섞여 있는 아이인데요. 어, 약간 이 로제트 크기가 살짝 좀 다를 뿐이지 워낙 이 멘도사 자체는 이 로제트가 커지지 않는 아이이고요. 어, 이 베라하긴스도 마찬가지인데 음, 금은 베라하긴스 금은 뭐 색깔로 구분하면 되겠지만 요 베라하긴스하고 요 멘도사하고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요. 저는 처음에 이게 구분이 진짜 구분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너무 비슷하게 생겼죠, 여러분. 자, 다시 한번. 요 아이는 베라하긴스, 잎장이 조금 더, 조금 색깔이 조금 더 밝고, 어, 멘도사보다는 조금 더 커요. 그리고 요 아이가 바로 멘도사입니다. 뭐 비슷하게 핑크핑크한 아이긴 한데요. 여러분 어떠세요? 진짜 비슷하게 <laughs> 생겼죠? 이런 거 보면 너무 재밌어요. 이게 이제 뭐 이렇게 교배를 하고 이것저것 이렇게 장점들을 많이 이렇게 좀 배합을 해가지고 교배종들이 많이 태어나서 요즘에는 비슷한 다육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져서 농장에 계시는 분들도 이름을 모를 정도로 새로운 교배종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.
네, 앞으로는 다육이 더 구분해지, 구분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라울입니다. 네, 라울. 너무너무 멋지지요? 예. 저는 라울을 참 좋아해서 라울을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. 이렇게 좀 묵은둥이로 키우고 싶어가지고, 네, 목대가 아주, 네, 예술이지요, 여러분. 아, 정말 예술입니다. <laughs> 요거는 이제 라울이고요. 음, 요 아이는 로치예요, 로치. 여러분, 구분이 되시나요? 이게 사실 구분하기가 정말 어려울 정도로 정말 비슷한 아이들인데요. 이렇게 요 로치는 잎장이 살짝 더 날카롭고 뾰족합니다. 네, 잎장의, 어, 모양이 조금 라울하고는 좀 달라요. 이렇게 뾰족하게, 네, 이 느낌이 좀 있고요. 요 라울은 훨씬 더 잎장이 좀 동글동글 하거든요. 잎장이 조금 더 동글동글하고 물이 들면 이렇게 잎장 끝에 정말 점 찍어 놓은 것처럼 물이 듭니다. 네, 요거는 요 얼굴은 라울이고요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. 요 아이는 로치입니다. 느낌이 좀 다른 거 아시겠어요, 여러분? 음, 처음에는 정말 구분하기 어려워요. 그리고 또 라울과 로치와 춘맹까지 같이 있으면 정말 정말 더, 네, 구분하기가 어려운데, 요 아이는 로치, 요 아이는 라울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닮은 듯 하지만 다른 아이들, 네, 정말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다육이들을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. 비슷하고, 어, 좀 특성이 비슷한 아이들 종류들 굉장히 더 많이 있지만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아이들로 좀 재미있게 비교를 좀 해봤어요. 음, 다육이는 공부를 해도 해도 참 어려운 분야고요. 워낙 종류가 많아서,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아이들도 워낙 많아서 이게 다육이는 너무 즐거우면서 어, 이름 모를 때 가끔 정말 속상하고 답답할 때 있거든요. 네. 근데 이제 이름을 잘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직접 하나라도 이렇게 좀 키워보고, 어, 직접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잘 외워지고 잘 알겠더라고요. <laughs> 오늘은 비슷하지만 다른, 네, 아주 재미있는 다육이 비교해보면서 예쁜 아이들 만나봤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뭐 재미있고 유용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여섯 시 내 다육은 다시 오겠습니다. 안녕.